네, 안녕하세요. 맥반석입니다. 네, 여기는 편의점입니다. 저는 편의점 점주는 아닙니다. 저는 지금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으로 일을 하고 있지만 저희 와이프가 편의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이번에 편의점 업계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어, 그런 결과를 하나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이천이십이 년 최저임금제가 팔천칠백이십 원에서 구천백육십 원으로 약 오 점 일 퍼센트가 상승되어 타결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노동계 쪽의 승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경영자 쪽의 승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솔직히 이번 결정은 노동계의 승리도 그리고 사용자들의 승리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시국이 옛날 같은 시국이 아닙니다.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지금 모든 중소자영업자들이 고통에 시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노무현 정부 때, 아, 그 문재인 정부 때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최저시급이 예전에, 음, 박근혜 정부 때는 그 당시에는 이제 육천 원대에 머물렀었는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 굉장히 많은 폭의 최저임금제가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힘들고 그 중에서 제일 타격을 많이 받는 것이 바로 편의점입니다. 편의점은 그렇게 매출이 많지가 않습니다. 편의점은 얼마나 가족들이 잘 운-, 같이 운영을 하면서 인건비를 많이 쓰지 않느냐의 싸움에 따라서, 어, 그 스-, 점주들이, 어, 많이 돈을 가져갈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많이 쓰지 않아야 돼요. 그런데 이십사 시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편의점은 아르바이트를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점주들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결국에는 인건비 부담으로 인해서 기존에 있는 아르바이트생들을 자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점주가, 어, 많은 시간을 노동을 해야 됩니다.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도 지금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아르바이트를 쓰고 있고요. 저희 와이프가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총 열네 시간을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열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또 한 명의 알바를 쓰는데, 그렇게 해도, 어, 총 일곱 시간과 세 시간의 알바, 총 열 시간을 알바를 쓰고 있습니다. 자, 열 시간의 알바면은 구천백육십 원을, 어, 십으로 곱해버리면은 하루에 약 구천, 구만 이천육백 원이라는 알바비가 지급이 됩니다. 이게 삼십 일이면 얼마가 될까요? 삼십 일이면은 대략 한 이천팔백 원에서 이천구백 원, 아, 이십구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네, 정정하겠습니다. 네, 삼십 일을 하면은 대략 한, 한 이백팔십만 원에서 이백구십만 원 정도 인건비가 들어갑니다. 하루에 열 시간을 했다는 가정이고요. 어, 점주가 열네 시간을 근무를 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계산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점주가 열네 시간 동안, 우리가 보통 여덟 시간 동안 직장인들이 일을 하는데 열네 시간은 굉장히 과도합니다. 그래서 만일 열네 시간이 아니라 여덟 시간으로 계산이 되면은 약 한 인건비로 그 오백만 원 가까운, 어, 금액이 나가게 됩니다. 편의점은 여러분들이 알듯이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업종이 아닙니다. 근데 인건비로 오백만 원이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점주는 얼마나 가져갈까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백에서 삼백, 이백만 원 제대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그만큼 편의점이 굉장히 힘이 됩니다. 어, 알바들은 시급으로 구천백육십 원을 가져갈지 몰라도 점주 입장으로 보면은 시간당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 가져가기도 아마 힘들 겁니다. 그런데 최저임금제가 이렇게 높다 보니까, 어, 편의점이 정말 많이 어려운 그런 상황에 봉착되어 있습니다. 네, 뭐 이미 결정돼서 어쩔 수는 없, 없긴 하겠지만은 결국엔 편의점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알바생들 시간을 더 줄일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주휴수당 때문에 많은 알-, 편의점들이 아르바이트를 열다섯 시간 이상씩 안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점점 노동자들의 그 일자리가 점점, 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으로 안, 안타까운 상황일 수밖에 없고요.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지, 어, 정치하시는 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옳은 결정을 잘 내리셨으면 좋겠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네, 뭐 편의점 주인은 아니지만은 편의점에서 일을 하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안타까워서 오늘 이 얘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아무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어, 여러 가지 제목으로 여러분들을 또 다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